예, 태풍 영향으로 비도 내리고 밖에서는 수박 파는 아저씨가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엔 6장 데이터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번 장에서는 우리가 IB 객체들을 다루면서 이 프로그램이 사용하는 데이터, 자료죠. 모델, MVC 모델의 모델, 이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쉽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제 강의를 iOS를 이해하기 위해서 듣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좋은 얘기일 수 있는데, 여기서 다루는 많은 내용들이 iOS에서는 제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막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기 전에 이게 iOS에서 제공하나 안 하나 우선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일단 iOS는 바인딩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iOS에서 single view app 해서 만들고 이거를 뭐 R이라고 할까요? 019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제가 main storyboard에서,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attribute 패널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거의 비슷하지만 여기까지 있죠? 근데 요것과 요거 두 개가 없습니다. 하나는 binding inspector고 또 하나는 view effect inspector입니다. 요 두 개를 제공하고 있지 않죠? 근데 이번 시간에는 요 binding을 써서 변수를 바인딩 해주는 방법과 다음에 또 몇 가지 컨트롤러를, 추가적인 컨트롤러, window controller, view controller 말고도 라이브러리에 보면은 컨트롤러라고 치면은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page controller 있고, 그 다음에 object controller, array controller, dictionary controller, tree controller, 뭐 굉장히 많죠? 네. 이런 것들 중에 array controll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document based application이 있는데, 요거는 binding과 관계없어요. 이 기능은 iOS에서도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난 iOS만 할 거야 그러면은 binding 부분은 과감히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예제는 간단해요. 우선 첫 번째 예제에서는 binding을 쓰지 않고 요 enabled를 켜면은 그냥 돌릴까요?
Enabled를 켜면은 slide bar가 enable 되고 요걸 끄면은 enabled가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어떤 숫자를 45라고 딱 입력하면 slide bar가 같이 연동돼서 움직여지고, 그 다음에 enabled 켜서 slide bar를 막 움직이면 위에 text field까지 이렇게 값이 변하게 되죠. 이런 프로그램인데 뭐 되게 단순해 보이긴 하지만은 알게 모르게 이 안에서 서로 얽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료들이 이렇게 얽혀 있어요. 이제 그거를 프로그램으로 한번 구현해 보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만들어준 코드에 따라서 잘 동작하고 있죠. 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 프로그램 안에서 들어가는 이 로직들, 만약에 enable을 클릭했을 때 이 슬라이드를 enable도 이 상태를 바꿔주고 다음에 뭐 값을 꺼내고, 또는 슬라이드를 이동하거나 edit text 했을 때 서로 amount를 각자한테 맞게 이렇게 설정해주고, 이런 것들을 모두 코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귀찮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그래서 바로 바인딩 기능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초기 값이 전부 nil 또는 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보기 안 좋죠. 그래서 enabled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view did load에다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딱 바뀌죠. 20과 enabled가 true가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IB가 갖고 있는 이 check view에 state라는 변수가 있고 우리가 또 하나 enabled라는 이런 변수가 있죠. 그리고 이 text value가 또 하나 있고 그것을 우리가 프로그램 안에서 관리하기 위한 amount라는 변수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은 지금 이렇게 데이터가 이중으로 관리되고 우리가 그거를 언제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번 세팅해 줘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바로 바인딩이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binding을 사용한다면은 어떻게 프로그램이 변하냐면은 이런 것들이 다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또 다 필요 없고요. 물론 enable도 하고 amount는 자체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이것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IB 상태나 이 IB의 각 객체들이 동작했을 때 property나 이런 액션이 필요가 없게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바인딩 기능을 써가지고 한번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main story 가서 보시면은 enabled라는 이런 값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거 말고 요거는 bind와 비슷하지만 connection inspector죠. Connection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래서 요 binding의 value를 가서 보시면은 bind에 이렇게 놓고 우리가 view controller 이렇게 bind를 view controller로 바꿔줍니다. 즉 자신의 view controller겠죠. 요걸로 바꿔주고 model key path, 키가 뭐냐? 그러니까 key value coding에서 키 이름을 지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 이걸 enabled 라고 이렇게 바꿔 놓습니다. 동일하게 여기도 이렇게 bind to value죠. value. 요 값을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이번에는 enabled가 아니고 amount죠. amount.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value를 view controller로 바꾸고 이번엔 amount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이 슬라이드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뭐냐 하면은 enabled 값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거는 이 슬라이드의 enabled 여부를 결정하는 거고 이거는 바로 내 model key path, 그래서 view controller의 enabled라고 이렇게 바꿔줍니다. 되게 간단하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수행을 시키면 코드가 다 지워졌어요. 여기 다시 0으로 나오는데 enabled 켜면은 이거 다시 켜지죠. 자, 보세요. 저희가 코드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서로 이것이 동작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신기하죠? 예, 이게 각 요거의 변수, 이 객체의 이 value나 요 value나 enabled 값이 변수와 직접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필요해요. 자, 지금 enabled가 꺼져 있고 프로그램 처음 동작시키면 그 다음에 이 value가 0으로 돼 있었죠. 예, 이렇게 돼 있었죠. 이유는 자, view controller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view did load 해줬는데 이것이 작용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binding을 하게 되면은 그 변수의 값이 바뀌었는지 여부 체크하는 여부는 바로 이 IB 객체들한테 있습니다. 즉 우리가 프로그램 안에서 그 value의 값을 바꾸면은 여기에 영향을 안 미쳐요. User interface에 의해서 이거를 바꿔줘야지 그 변수가 binding이 되는 거지 프로그램 안에서 변수의 값을 바꿨다고 해서 그게 이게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언제 초기화를 해주는 것이 좋으냐? 예, 바로 initialize에서 해줘야 됩니다. 이 view controller가 init 되는 지점, 이거는 우리가 파일 형태로 들어와서 main storyboard라는 파일 형태로 저장되기 때문에 init with coder에 의해서 동작하게 되겠죠. 그래서 셀프 값은 super에 init with coder의 coder가 되겠죠. 위에서 받은 매개 변수 그대로 쓰면 되고요. 초기화에 성공하면 enabled 값은 true, 다음에 amount 값은 20 이렇게 초기화를 해줍니다. 다음에 return self. 뭐 정형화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 동작하죠. 초기 값도 잘 세팅이 되고요. 예. 이렇게 동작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bind 변수를 쓰면은 이렇게 쉽게 관리가 되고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이거 오류 메시지를 찬찬히 읽어보니까 예, 그게 아닙니다. 지금 main storyboard에 여기 view controller 가서 보시면은 이것들이 다 끊어져서 그래요. 예전에는 날리면은 여기까지 다 날라 가졌는데 지금은 예, 안 되네요. 이걸 저는 그냥 흔히 말해서 청소가 안 됐다고 하는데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자동으로 됐었는데 요즘에는 10이 되면서 잘 안 되네요. 바인딩 정보만 놔두면 됐습니다. 버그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Binding은 어디까지나 이 인터페이스에 의해서 우리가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값을 바꿀 때 유효하고 프로그램 안에서 자기가 외부의 영향에 의해서 바뀌면은 그게 여기에 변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observer가 IB 상태에서 이 변수 쪽으로 향해 있지 변수에서 거꾸로 변수가 바뀌는 걸 보고 있다가 이게 동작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binding을 쓰실 때는 초기화를 언제 해주는 것이 좋은지 그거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고 다음에 이 안에서 변수가 내부에서 바뀌었다면은 observer를 triggering 해 주시거나 아니면 우리 옛날에 했던 것처럼 이 어떤 그 변수로 여기 IB outlet으로 연결해서 이 변경된 변수가 여기 적용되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도 binding은 OSX 프로그래밍 할 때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잘 사용하는 편입니다.